자, <clears throat> 계자 코일, 기동전동기 원리 똑같았잖아요. 계자 코일에 감겨져 있는 코일, 여기 계, 계자 철심이 있죠. 계자 철심에 감겨져 있는 계자 코일이 있고요. 그다음 얘는 영구자석을 써요. 영구자석을 쓰기 때문에 안에 자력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위아래로 있는 거지. 위아래로 있어가지고 여기 극성 N극과 S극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지. 예, 극성을, 자력을 만들어 놓고 가운데 놈을 이제 코일을 반대로 회전을 시키는 겁니다. 코일을 회전시킬 때마다 어떻게 된다? 이 극성이, 극성에 상응하는 전류가 계속 교류전기가 만들어진다고요. 자석을 두고 이번에 어떻게 이 직류발, 직류 충전장치 같은 경우는 자석을 놔두고요. 자석을 놔두고 반대로 어떻게 코일을 붙였다 뗐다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원리지. 뭐 자석을 움직이나 코일을 움직이나 둘 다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예, 코일에서는 뭐가 만들어진다? 교류 전기가 만들어진다고요. 교류 전기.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교류 전기를 뒤에 우리 전기자 뒤에 뭐가 있어요? 정류자가 있었죠. 정류자와 브러쉬가 있었어요. 정류자와 브러쉬를 가지고 반원이 어떻게 뒤집어질 때마다 항상 전류는 일정하게 나갔잖아요. 공급했었잖아요. 기동전동기에서 공급했었잖아요. 이번에 어떻게 일정하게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들어진 전기자에서 만들어진 교류 전기를 뭘로? 정류자와 브러쉬를 통해서 직류로 만들어서 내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한다? 배터리도 충전하고 그 다음에 전기적 부하받는 전원장치에도 전원을 공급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시험에 안 나와요. <laughs> 직류 충전장치 시험에 안 나와요. 안 나온대. 제가 왜 설명드리는 건데 뒤에 나오는 교류 발전기하고 비교해서 어 이런 거지. 자력을 만드는 부품이 뭐냐라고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죠. 직류 발전기의 계자 코일에 해당되는 부분을 교류 발전기에서 찾아라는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관련 부품 백오십삼 페이지 상단에 보시면은 기동전동기에서 봤던 그 부품도 그대로 나옵니다. 전기자, 정류자, 개철, 계자 철심. 똑같은 부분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전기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운데서 회전하는 놈이죠. 근데 얘가 코일이니까 감겨지는 코일에서 교류 발전기가 만들어지는 거고, 정류자는 그렇게 만들어진 교류 전기를 뭘로? 직류로 정류하기 위해서 어, 정류자하고 브러쉬를 통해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리고 개철이라 하면, 개철이라 하면 계자 철심에 감겨져 있는 계자 코일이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진 통이죠. 걔를 개철이라고 하죠. 자력선의 통로가 되는 것이고요. 자력을 만드는 구성이 되니까. 어, 계자 철심은 음, 자석이 된다라는 부분, 코일이 감겨져 있는 부분이죠. 음. 자, 이 직류 발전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뭐 전기가 어떻게 하냐면은 어, 회전수에 비례해 가지고 높게 나옵니다.